한편의 시로 주변 사물이 또렷해지고 우리의 감각이 깨어나는 시간, 시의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준비한 시는 최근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시인인데 이병률 시인의 시 한 편 선택해봤습니다. 이병률 시인은 현대를 사는 청춘들에게 새로운 사랑의 언어를 선사하는 그런 시인이에요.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작고 세밀한 틈을 아주 깊이 관찰하게 한다고 할까요? 그런 감성적인 시인이죠. 오늘 읽어드릴 이병률 시인의 시는 우리가 자주 쓰는 말 중에 있지 이런 말 있잖아요. 지금도 제가 있지 뭐 이렇게 말하듯이. 제목이 있지예요. 있지. 예. 이게 실제로 뭐가 있다라는 뜻이 아니라 말을 시작하거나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 좀 못하고 망설이고 있을 적에 있잖아. 왜 그 있지 이렇게 말하는 그 표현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도 한번 감상해 보실래요? 있지. 가만히 서랍에서 꺼내는 말, 벗어던진 옷 같은 말. 있지. 문득 던지는 말, 던지는 곳이 어디인지 모름으로 도착하지도 않는 말. 있지. 더없이 있자 하고 싶은데 말할 수 없음이 그렇고 그런 말. 있지. 전기 설비를 마친 새 집에 등을 켤 때 있지라는 소리와 함께 켜지는 것 같아 소스라치게도 되는, 하지만 들어도 들어도 저울에 올릴 수 없는 말. 있지. 그러다가도 그러다가도 혼자가 아닌 말. 침묵 사이에 있다가도 말 사이에 있다가도 덩그마니 혼자이기만 한 말. 있지. 수상하고 수상하도록 무엇이 있다는 것인지, 무엇으로 청천벽력을 가능하게 하겠다는 것인지, 포개고 자꾸 포개지는 순박한 그 말에는 참 모두가 있지.
그래요. 때로는 이렇게 완결되어진 문장, 그런 단어보다 점점점 이렇게 점 6개 찍는 것. 그래서 그 말 줄임표, 뭐 그러한데 하고 점점점점 그런 그 줄임표 속에 담고 싶은 말이 훨씬 더 많이 함축되죠. 뒤에 뭐 굳이 말 이어가지 않아도 듣는 사람이 알아서 해석하는 사람이 알아서 해석하게 하는 그런 때도 있는데, 있지, 있잖아. 이렇게. 우린 선뜻 입 밖으로 말을 꺼내지 못할 때 있지 하면서 시간을 좀 벌고 한 번 더 그 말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조금 마음을 추슬러 보는 생각의 앞뒤 사이에 그 사이에 틈바구니를 이어주는 말이 있지라는 거라는 거예요. 뭐 어찌 보면 다 큰 어른이 하고 싶은 말을 뭐 똑부러지게 할 수도 있고 또 우물쭈물 하는 게 바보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있지, 있잖아 하면서 망설이는 거, 이게 꼭 어리석은 것만은 아닌 거죠. 혹여 내가 하는 말이 상대의 마음을 아프게 할까 봐, 또 상처가 될까 봐 좀 배려하는 조심성의 표현이기도 한 겁니다. 말과 말 사이에 틈을 주고 마치 정거장처럼 쉬어가는 곳, 잠시 이 말과 저 말 사이에 징검다리 하나 놓아주는 말 있지. 그걸 통해서 이렇게 여백을 좀 주는 거죠. 행여 내가 이 말을 했다가 저 사람이 마음 아프진 않을까? 또 뭐 생각이 안 날 때, 기억이 안 날 때 할 때도 있죠. 있잖아, 왜 그거 뭐 있지, 뭐 이렇게 말할 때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좀 배려심을 주고자 할 때 있잖아, 있지 이렇게 말을 쓴다는 거죠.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마음이 들 때도 있지라는 말을 사용하죠. 우리는 우리가 쓰는 말이 완벽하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말이 인간의 감정과 생각을 모두 담아내지 못하는 때가 얼마나 많던가요. 그러니 어설프고 아무 의미 없어 보이는 있지라고 하는 이 표현, 인간이 단어로 담아낼 수 없는 어떤 감정과 생각을 담는 또 다른 표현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은 그 있지라고 하는 이 말 자주 쓰세요? 어떤 편이세요? 거의 쓰지 않는 분도 있겠지만 있지, 있잖아 이런 말 저도 가끔 씁니다.
특히 우리 그 대구에 계시는 대원사 우리 현정 형님, 사형 스님하고 우리 전화를 하면 사형 스님이 이 있지라는 말을 참 많이 쓰세요. 있잖아, 정목 스님, 있지, 이렇게 말과 말 사이에 간격을 두고 이렇게 조심스럽게 물어오기도 하고 그러기도 하시는데요. 조금만 곁에 더 있어줘 라고 말하고 싶은데 말할 수 없는 안타까움도 있지, 좀 더 있으면 안 돼? 뭐 이렇게 할 때도 있지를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힘겨운 고백 앞에 머뭇거리는 두려움, 있지, 있지 이렇게 표현된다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볼 때 있지라고 하는 이 단어 하나가 우리 인간의 불완전함을 보여주는 대변자인지도 모르겠어요. 뭐 이 단어 하나가 그냥 평소에 습관적으로 쓰고 있었는데 그걸 이렇게 시로 표현해 두니까 이 단어가 완전 새삼스럽게 다르게 다가오는 거예요. 그냥 썼는데 와, 그래, 이 있지라고 하는 단어가 이런 깊은 의미를 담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했어요. 언젠가 있지라고 하면서 차마 말하지 못했던 누군가의 그 있지라고 하는 말, 그때 그가 하고 싶었던 말이 무엇이었을까? 문득 시를 읽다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왜 그럴 때 있잖아요. 있지? 저 있잖아. 응, 뭐? 이러면 아니야, 없어, 됐어. 이렇게 하고 말 툭 잘라버리고 끊어버린 것도 있거든요. 있지라는 말만 덩그러니 툭 던져진 거죠, 그냥. 그래서 이 말이 혼자 독단으로 떨어져 있기도 하다는 거예요. 아니야, 없어. 아니 됐어, 말 안 할래. 이렇게 하고. 아니 뭐 있지라고 해놓고 왜 말 안 해? 라고도 하잖아요. 혼자 덩그러니 그곳에 툭 던져져 있는 말 있지. 어쩌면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말과 말, 감정과 감정을 이어주는 있지라는 단어 하나를 새삼스럽게 좀 더 철학적으로 되돌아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시라서 같이 감상해 봤습니다. 스마일.